불길하다. 그냥 목 감기겠지?
Good morning, Joanna.
필라테스 수업을 너무 많이 한 이후에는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면 바로 목부터 안 좋아졌다.
Hello. Good, thanks. How are you?
Good이라고 하기엔 너무 안 좋은 목소리. 그래도 최대한 밝고 상냥하게. 오늘은 단골 손님들 얼굴을 그리고 메뉴를 외우는 중이다. 한국에서는 한 번 본 사람들 얼굴도 바로 잘 기억하는 편인데 외국인들은 뭔가 머릿속에 잘 인식이 안 된다. 약간 목이 칼칼하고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으니까 국물이 생각나서 마라탕을 먹으러 왔다. 이번엔 다른 곳으로 먹으러 와봤는데 여기는 뭐 종류도 많고 기대가 된다. 근데 목소리가 점점 더 잠기는 것 같아서 걱정이다. 일 시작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뜨끈한 국물 먹고 상태가 빨리 호전되길 바래야겠다. 개인적으로 나는 넘버원 마라탕보다 여기가 더 맛있었다. 그리고 몸보신을 핑계로 케이크를 사 먹으러 왔다. 케이크. 여기는 말차가 유명한 것 같아서 말차 치즈케이크로 구매했는데 아니 이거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나?
말차 가루가 이렇게 떨어질 수 있나?
아무래도 냉동인 것 같다. 그리고 매번 요리해 먹기가 귀찮아서 파스타 meal prep을 만드는 중이다. 한 가지만 계속 먹으면 질리니까 소스도 두 가지로 로제 하나, 바질 페스토로 준비했다. 근데 외국 언니들은 meal prep도 엄청 왕창 만들어 놓던데 만들고 오래 냅뒀다 먹어도 되는 건지는 의문.
아, 완성. 이거 넣어놨다가 이제 전자레인지 돌려서
호주살이 십일 일차도 끝!